경찰청에서 알려주는 쿠팡 2차 피해 예방법 3가지. 경찰청에서 긴급 발표했습니다. 쿠팡 개인정보 유출 2차 피해 이렇게 막으세요. 첫째, 출처를 알 수 없는 전화번호로부터 발송된 메시지나 인터넷 주소 URL은 절대 누르지 말고 즉시 삭제하세요. 둘째, 정부기관과 금융기관 및 정상적으로 등록된 업체에서는 전화나 문자 등을 통해 앱 설치를 요구하지 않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을 설치했다면 모바일 백신으로 악성 앱을 삭제하세요. 삭제가 어려울 때는 통합대응단 신고대응센터 1588-1166을 통해 삭제 방법을 안내받으세요. 셋째, 노출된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경우 피싱범들이 정보를 알고 있어 접근 방식이 더욱 정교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오면 보이스피싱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국가기관 또는 금융기관 등을 사칭해 접근하는 경우에는 즉시 전화를 끊고 지인에게 알리거나 112로 신고하는 평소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도움되는 다양한 정보 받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